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자동차극장 가고 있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타고 네, 영화 보러 가고 있어요.
엄마, 영화 볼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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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 친구 나와.
아, 아. 동물 친구 나와.
가오 나와. 엄마, 돼지도 나와.
맞아요. 네, 지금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볼 영화는 주만지고요.
엄마, 아까도 나와요.
응. 맞아요. 어, 지금 자동차 극장을 이용해 보시는 분들은 어, 자주 이용하실 수 있고 처음 가실 수도 있는데 어, 저희가 일단 그냥 처음 가는 것처럼 한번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엄마, 자두타 보이는 자두타예요.
어, 처음에 일단 저희는 잠실 자동차 극장 갈 거고요. 어, 주차장으로 들어가면서 매표하고 뭐 사실 별건 없지만 그냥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일 킬로미터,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잠실 자동차 극장 찍고 가면 돼요. 네, 그러면은 도착해서 한번 다시 만나볼게요.
점이야. 아직이 아니야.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어.
여기 지금 한강공원 쪽으로, 음, 들어왔어요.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편의점 가서 뭐 좀 사가려고요. 밥을 남편이 못 먹어서.
엄마, 나 다 먹었어요.
예상인 밥 다 먹었어요. 밥 많이 먹었어요. 들어갈 수 있나? 여기로. 가는 길에 편의점이 하나 있어요. 저희는 천호대교 쪽에서 왔는데,
어, 엄마, 어디 바타바타 하다 있는 보다.
음, 주차장에 잠깐 세우고 뭐 사가자 먹을까. 또 뭐니 뭐니 해도 거기 도착해도 매점이 있지만 미리 사가는 게 좋겠죠?
다 됐다.
네, 지금 일곱 시 십육 분이고요.
아빠 왜 노래 안 돼?
일곱 시 삼십 분 영화 보려고 왔어요. 지금 십사 분 남았네요. 여기는 잠실 자동차 극장이고 여기 탄천 주차장으로 떠요.
왜 소리, 소리 다 가? 엄마,
음.
왜 소리 다 가지?
음, 지금 엄마가 얘기하고 있어서 아빠가 줄여주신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엄청 고속버스도 많고 그냥 주차장 차들, 차들이 많아요. 음. 네, 여기로 들어가셔가지고
아프다.
됐어,
음, 여기 이정표가 있어요. 우회전하라고. 그래서 그냥 가시면 돼요. 음. <laughs> 여기 자동차들이 많아서 음. 탄천 주차장이 꽤 커요.
엄마, 엄마, 바다다 다리 아파.
여기 버스들도 많이 있고. 자리 없어요?
응.
음, 자리 있을 거야.
엄마, 아빠가 출발하면 알리, 저 우리 다리 있다.
아, 여기 자리 있어? 우리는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예성아.
왜?
영화 볼 거니까. 차에서 영화 볼 거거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바로 여기 매표소가 작게 있어요. 입구.
귀여워.
입구 들어가는데 매표소예요. 여기 라이트를 꼭 꺼달라며 써있네요. 일단 여기로 가볼게요. 라이트 껐고.
네, 저기 주만지 보러 왔어요.
네,
네. 여기 승용차랑 에스유브이 금액 똑같죠?
네, 똑같죠. 고객님, 오른쪽 깜빡이 틀어주세요. 오른쪽 깜빡이요. 오른쪽으로 입장하시면 저희 안내원들이 나옵니다.
저긴가요, 극장이?
영수증은 버리지 마시고 계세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따뜻이네.
바로 여기네. 네. 영수증은 버리지 마시랍니다. 거기 주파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갈 때 주차권이 돼요.
엄마, 나도 따뜻로 갈라 했다.
음.
엄마, 나라.
여기야?
여기 승용차 와, 사람 되게 많다.
아, 지금 승용차 구역이 있고 에스유브이 구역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해야겠다. 안내해 주시면 그쪽으로 가시면 돼요. 여기가 에스유브이 구역이에요.
뭐요?
네, 자리를 잡았습니다. 약간 뒤쪽이에요, 오늘은. 차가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이.
한 이십 분, 삼십 분 전에는 도착해야지 조금 더 좋은 자리에, 어, 선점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저희는 십사 분 전에 왔는데 지금 이제 한 십 분 정도 남았어요.
아니, 왜, 소리 왜 안 나요?
음. 저기가 매점인가? 저기 화장실도 있어요. 저기 화장실이랑 매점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보시면 돼요. 영수증을 보시면 여기 주파수랑 이런 게 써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주파수 백이 점 삼 그리고
얘는 짠나해.
뭐, 네, 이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금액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에.
네.
영을 받았다.
지금 저희 이거 라이트 꺼야 돼가지고 사이드 브레이크 채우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채우면 바로 오프되는 거죠?
네.
라이트? 지금 주파수 맞추고 있어요. 이게 하이리무진이 높아가지고 시야가 뒤인데도 확보가 잘 되긴 해요. 뒤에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는 잤으면 좋겠고 예성이는 볼 거예요. 같이. 예성이도 보다가 자겠죠?
뭐야?
백이 점 삼. 네, 이렇게 해서 주파수 맞춰주시면 세팅 완료입니다.
완료!
이제 그러고 기다리면 영화가 시작되겠죠. 지금 되게 높아서 좋아요. 보기가 괜찮아요. 차들이 엄청 많네요.
왜, 왜 안 돼요?
시작 아직 시간이 안 됐어요. 어, 지금 드디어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곱 시 이십팔 분이고요. 주파수로 이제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별거 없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자동차 극장에서 즐거운 영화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피자고, 왜, 왜 못한 거야? 안 해요?
이거 안 무서운 걸걸? 무서운 거야? <laughs> 지금 남편이 매점에서 매, 뭐 사왔거든요?
아빠,
이것저것 사왔는데 팝콘 두 개랑 뭐 샀어요? 열어봐봐. 빼봐.
아빠 두 개, 음료수 하나.
엄마, 팝콘 줘요.
팝콘 두 개랑 핫바 몇 개?
두 개.
엄마, 팝콘 줘요.
두 개랑 음료수 하나 샀는데 만 이천팔백 원이래요.
팝콘, 우유. 엄마, 팝콘.
어, 꺼내봐. 네, 좀 비싸네요. 그러니까 뭐 음식을 준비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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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 줘봐.
네, 이제 영화 보겠습니다.
엄마, 팝콘.
음, 지금 이제 주-, 다 영화 보고 나가고 있어요. 나갈 때는 반드시 아까 그 영수증을 제출하셔야 됩니다.
엄마, 나는 나요.
여기 나가는 곳에서 내시면 돼요.
영수증을 제출해야 돼. 네.
네. 어땠어요, 영화?
네, 이렇게 해서 영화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어. <laughs> 내용 재밌었어?
<laughs> 굉장히 재밌었어요. 일단은 집중도가 일반 영화관이랑 너무 달라요.
안 돼요, 잘.
거의 집중 정말 안 되고, 물론 애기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설사 조용하더라도 일반 영화관에 비하면은 일반 영화관에 한 백 퍼센트라 잡는다면 여기는 일, 이십 퍼센트?
에이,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아야, 나는 저기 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너무 어두우니까 잘 안 보이기도 하고 좀 답답해요.
아, 너무 어둡긴 해.
좀 밝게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거기 좀 답답해요. 굳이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있었나 싶기도 하고.
잠깐만요. 네, 그렇게 해서 지금 마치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동차극장 리뷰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